청주 위에 오송이라는 연구단지가 있습니다. 몇 해 전에 오송에서 바이오 인더스트리 생명산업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나는 그 방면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일부러 방문을 해봤습니다. 그 전시회에서 고추 한 그루를 전시했는데 고추에 1180개가 열렸습니다. 보통 고추에 한 많이 열리면 30개, 40개 열리는데 1680개, 아주 탐스럽게 주렁주렁 열렸지요. 근데 그걸 전시할 때에 고추 씨앗 속에 하나님이 거기에 입력해 놓은 생명의 힘, 생명 에너지를 알게 하려고 그 산업 전시회, 생명산업 전시회에 전시를 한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가 미래의 희망이 있는 것이 첨단 산업 분야에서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거지요. 그걸 BBC라고 합니다. BBC. B는 첫 번째 B는 배터리, 자동차나 기계 배터리. 두 번째 B는 바이오 인더스트리, 생명산업 혹은 생명공학. C는 이제 반도체 칩. 이 세 분야에서 우리 한국이 세계 첨단을 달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영부영하는 사이에 선진국이 되어버렸어요. BBC 산업에 우리가 세계 첨단을 달리는 겁니다. 참 감사한 일이지요. 근데 그 생명을 성경에서는 바이오 산업할 때 바이오, 요한복음에서는 비오스입니다. 비오스, 생명. 그 비오스 인더스트리인데 줄여서 바이오 인더스트리 그렇게 씁니다. 그런데 그런 생명을 넘어서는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얻게 되는 영원한 생명, 그건 단어가 달라요. 그걸 조에예요, 조에. 헬라어로. 그래 바이오 인더스트리 할 때 바이오 비오스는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생명, 고추 씨앗 속에 토마토 씨앗 속에 깃들어 있는 생명, 그건 비오스고, 예수를 믿음으로 얻는 생명, 영원한 생명은 조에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요한복음에는 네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말씀, 생명, 사랑, 그리고 믿음. 이 네 가지가 요한복음의 주제가 됩니다. 첫째 뭐이라고요? 말씀. 둘째, 생명. 셋째, 사랑. 넷째, 믿음. 그 요한복음은 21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믿음이란 단어가 무려 98번. 믿음과 말씀의 능력에 대해서 계속해서 씁니다. 1장 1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기독교를 말씀의 종교라 하고 우리 신앙을 말씀의 신앙이라 하는데 그 말씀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말씀의 신앙이라 할 때 세 가지. 첫째가 오늘 본문 1장 14절이지요. 요한복음 1장 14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육신이 된 말씀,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성탄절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지요. 생명이신 말씀이 사람의 몸이 된 겁니다. 생명이신 말씀이 사람이 돼서 우리 중에 와서 거하셨다. 요한복음 1장 14절 이 말씀이 인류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사건입니다. 가장 위대한 사건. 왜 그러냐? 생명이신 진리 되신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예수님으로 세상에 오셨다는 것이 우리 인류 역사에 희망, 생명을 주신 거지요. 가장 인류 역사의 가장 위대한 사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말씀이 육신이 됐다는 말씀, 바로 성탄절의 주인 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날. 그래서 가장 위대한 사건이기 때문에 BC, AD 이렇게 나누지요. 예수님이 오신 그 순간부터, 그 전에는 BC, Before Christ, 예수님 오시기 전, 또 AD, 예수님 오신 이후, 이렇게 가릅니다. 그만큼 예수님이 오신 이 성탄절이 인간 역사의 가장 위대하고 놀라운 사건이지요. 그래서 말씀의 신앙 그럴 때 첫째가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그리스도로 오신 것. 그런데 그 다음 말씀이 참 의미가 깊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좀 깊이 읽어야 됩니다. 14절 제가 다시 읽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요 말씀에 여러분이 오해가 없으시기 바랍니다. 육신이 되신 말씀 그리스도께서 우리 심령 속에, 성령으로 우리 심령 속에 임했다는 말씀이 아니고 삶의 현장에 오셨다. 우리 가정의 호주로, 경영하는 기업의 사장님으로, 교회 당회장으로 역사 속에 오신 거지요. 지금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의 가장 중심에 예수님이 자리 잡고 계신다 이거지요. 신강두레교회 교인들이 여러 곳에서 오시지 않습니까? 다른 교회하고 조금 다른 것이 우리 교회는 전국구지요. 멀리서도 오시고. 그런데 신강두레교회 교인들이 살아가는 삶, 동두천, 의정부, 포천, 서울 각 곳에 사는데 가장 가운데 있는 집이 누구 집이란 겁니까? 예수님이 계시는 집이란 겁니다. 우리 사는 삶의 가장 중심에 있는 집이 예수님이 계시는 집이다. 그래서 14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이 거하시는 집, 가장 동네 중심에 있는 집을 들여다봤더니 두 가지요. 은혜 충만, 진리 충만.
합쳐서 성령 충만이지요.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의 삶에 은혜와 진리가 함께 충만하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중심에 모시면 그렇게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4절 말씀 읽겠습니다. 1장 4절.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말씀 안에 뭐 있었다고요? 생명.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한복음의 생명이 두 가지라 했지요. 부모로부터 타고난 생명 비오스, 고추씨, 도마도씨 안에 있는 생명 비오스, 예수를 믿음으로 얻는 영원한 생명 조에. 그 단어 자체가 다르다는 걸 우리가 명심을 하고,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비오스겠습니까? 조에겠습니까? 당연히 영원한 생명 조에지요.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래서 요한복음 5장 14절 보겠습니다. 5장 14절 말씀. 아주 중요한 말씀이지요. 이런 말씀은 우리가 암송해야 돼요. 다음 주에 오실 때 요한복음 5장 24절 다 암송해서 오시기 바랍니다. 내가 분위기 봐서 괜찮으면 한 사람 아무나 찍어서 한 분 암송해보라. 그 암송 못하면 앞에 나와서 벌써도록 합시다. 예. 5장 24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 말씀이 아주 소중한 것이 구원 역사의 3단계, 이걸 tense, 구원의 시제라, 시제. 여러분 중고등학교 영어 문법 배울 때 시제 배우셨지요? 현재 시제, 과거 시제, 그 시제, 구원의 세 가지 시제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무슨 말이냐? 24절 내가 읽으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우리가 진실로 진실로 나올 때는 정신을 딱 차려야 돼요. 예수님이 가장 중요한 것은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꼭 알아야 된다 이거지요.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 듣고 믿는 자.
생명의 말씀을 듣고 믿는 자에게는 역사가 있다. 구원의 역사가 3단계로 이루어진다. 무슨 말이냐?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영원한 생명, 믿음으로 얻는 조회, 영생을 이미 얻었습니다. 언제 얻었느냐? 예수를 믿고 구주로 영접할 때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미 받은 구원이요. 구원의 과거 시제, past tense. 근데 그 다음 뭐이냐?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예수를 믿고 의롭게 되고 구원받은 자는 나중 심판대 앞에서 통과요, 통과. 왜냐? 믿고 은혜 속에 구원받은 자는 이름을 적어놓은 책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에 책 이름이 뭘까요? 생명책이에요. 생명책에 이름이 딱 오르는 거예요. 그 사람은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이 땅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심판대 앞에서 쭉 심판받을 때에 예수를 믿고 생명을, 영생을 받은 자는 통과예요, 통과. 왜냐? 생명책에 이름이 있기 때문에. 나는 내일 아침에 해가 동쪽에 뜨는 게 분명하지요? 그와 같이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돼 있다는 걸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또 확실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뭐 잘해가지고가 아니요. 말씀대로 말씀을 듣고 믿었어. 그래서 내가 내 이름이 생명책에 올라가 있다. 만일에 내가 천국 앞에 가서 베드로 사도가 어디서 왔어요? 주민등록증 대보세요. 예를 들면은 그러면 뭐 410, 710 이러면 그래. 베드로 사도가 이래 보고 이름이 없는데? 이름 없으면 어떡합니까? 저 밑에 동네 가야지. 그렇다고 물러나면 안 되는 거야. 베드로 사도님 혹시 그 미스프린트 아니에요? 응? 확신이 있어야 돼요. 확신이. 두 장 그냥 넘긴 거 아니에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사는 겁니다. 우리 이름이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자는 심판대에서 심판에 이르지 않는다. 미래에 완성될 구원이에요.
그 구원의 미래 시제라 그래요. Future tense라 그래요. 그런데 현재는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하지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현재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서 생명을 누리고 사는 겁니다. 여러분 아멘 하십니까? 이게 아주 소중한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말씀을 듣고 믿었을 때에 영생을 얻었어요. 이미 이루어진 구원. 장차 우리가 천국 문 앞에 설 때에 심판에서 통과, 심판에 이르지 않는단 말이에요. 완성되는 구원. 현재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서 생명을 누리고 사는 겁니다. 이게 확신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신앙생활은 뭐이냐? 분명히 말해줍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10장 10절 말씀. 자, 10장 10절 천천히 찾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요한복음 같은 참 정금 같은 내용을 천천히 읽어서 마음에 확신이 와야 돼요. 그래서 뭐 쉬운 말로 목에 칼이 들어도 나는 이거 믿는다. 이 믿음 가지고 천국까지 간다. 그런 확신을 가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자, 요한복음 10장 10절 찾으셨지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예수님이 왜 오셨느냐? 예수님이 자신이 오신 이유를 밝힌 겁니다. 내가 왜 왔느냐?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생명을 얻어서 누리게 하려고. 그래서 신앙생활은 뭐이냐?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는 생명을 누리는 거예요. 생명 누리기. 여러분, 생명을 누리는 것을 성령 충만한 생활이라. 여러분, 주신 생명을 누리는 우리들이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런 신앙의 확신에 거해야 돼요. 저는 목회를 51년째 했는데, 30살부터 지금까지 52년째 들어가는데, 많은 교회도 다녀보고 신학교 가서 집회도 해보고 뭐 선교사님들 세미나도 가서 강사로 가보고 했는데, 내가 아주 걱정하는 게 있어요. 교회 오래 다니고 목사다, 선교사다, 장로님이다, 권사님이다 하는데 생명을 누리는 신앙의 확증 고백이 약해.
이게 곤란한 거죠, 이거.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비유하느냐 하면은, 비유하자면은 초상집에 가서 초저녁부터 밤새 울고 새벽에 가서 우리 누가 죽어서 울지? 이거 비슷하다 이게. 이해가지요? 10년, 20년 실컷 믿고 다니니까 집사도 되고 권사도 되고 장로도 됐는데 뭘 믿는지 확실히 몰라. 내 죄 씻음 받았는지 구원 받았는지 죽은 뒤에 천국 가는지 지옥 가는지 중간에서 얼쩡대는지 이 확실치 않는 거야. 정말 이거 안타까운 일이지요. 그래서 요한복음을 간추려서 딱 한 구절에 성경 전체에 요약된 성경이라 그럽니다. 3장 16절이지요. 우리 찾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자, 성탄절에 하나님이 세상에 왜 오셨느냐? 사랑이요, 사랑. 사랑의 하나님께서 사랑을 실천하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뭐 장로교 사랑하신 것도 아니고 장로교 총회 사랑하신 것도 아니고 세상을 사랑하신 겁니다. 어떤 세상입니까? 죄 많은 세상이요. 또 하나님을 등지고 배반하고 헛된 걸 꿈꾸는 죄 많은 세상을 사랑하신 겁니다. 왜냐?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라, 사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이 얼마만큼입니까? 자신이 이 땅에 오셔서, 성탄절에 오셔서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 고난당하시고 죽으셨어. 그만큼 사랑하신 겁니다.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의 표현이 그 다음 뭡니까? 독생자를 주셨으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탄절에 오신 이야기지요. 왜 그렇게 하셨느냐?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듣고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누리게 하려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신앙생활은 뭐이냐? 믿음으로 생명을 얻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서 지금 생명을 누리고 살고 있는 겁니다. 확신하시지요?
지금 생명을 누리고 사는 거지요. 그래서 요한복음 전체 주제가 있습니다. 20장 마지막 절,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쓰고 나서 내가 이 복음을 왜 썼다, 그걸 확실하게 정리해 줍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 21장은 인사에 속한 부분이니까 요한복음의 본문은 20장 마지막 절이 요한복음의 결론이고, 사도 요한이 내가 이 복음을 왜 썼다, 그걸 확실하게 일러주는 겁니다. 자, 20장 31절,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유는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뭡니까? 믿게 하려 함이요. 예수는 그리스도다. 우리들의 구주시다. 생명이고 진리 되신 예수님 믿게 하려 함이요. 그럼 믿음은 뭘 얻느냐? 믿어 얻어지는 게 뭐이냐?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뭐이지요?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십니까? 예수를 믿어서 생명, 조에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그 생명을 누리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여러분, 이 아멘이 됩니까? 아멘이 돼야 돼요. 가슴에 딱 확신으로 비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은요, 그냥 구름 잡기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확신 있는 신앙. 그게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입니다. 신앙은 목숨같이 생명을 바꿀 수 있는 확신이 있는 신앙이라 해야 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 말씀. 우리가 복음을 믿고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천국 소망을 누리고 생명을 누리고 살아가는데 그 신앙이 애매하게 그렇게 있으면 안 돼요. 확신 있는 신앙. 데살로니가 전서 1장 5절 다 찾으셨지요? 이는 우리 복음이, 우리가 믿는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믿는 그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말로, 형식으로, 껍데기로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 그 영어 성경에는 큰 확신을 deep conviction, 깊은 확신, 목숨까지 걸 수 있는 확신, 그 확신의 복음이라 해야 된다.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그래서 사도 바울과 그 전도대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온 땅끝까지 전하라고 그렇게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목숨 걸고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의 네 가지 주제 확신하시지요? 첫째 뭐라 그랬습니까? 말씀. 둘째가 뭡니까? 생명. 셋째가 뭡니까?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이 성탄절에 왜 사람으로 오셨냐? 사랑의 실천으로. 이 세상에 죄 많은 세상을 사랑해서 구원하시려고 사랑으로 오셨다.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믿음이요, 믿음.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요한복음에 계속해서 믿음, 믿음, 믿음을 98번이나 그렇게 반복하는 겁니다. 그 믿음 안에서 우리가 생명을 누리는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